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친구의 생일 선물을 사고 <laughs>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 주려고 하는데요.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이러고 가고 있어요.
저 선물은 젖지 않아야 된다 이 마음으로.
심지어 책이어가지고 젖으면 안 돼.
이제 그럼 다 우는 거 알지?
나도 지금 여기 <laughs> 진짜 웃겨.
왜 이렇게 웃기지 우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쿠킹!
쿠킹!
일단은 짠 짠.
짠. 이게 뭔지 설명해 주세요.
다은아. 오늘 이제 비를 맞으며 효린이가 다은이의 생일 선물을 샀는데 책을 한 30분 골랐나 진짜?
책이에요. 진짜 진짜.
3, 40분 골라서 힘이 되는 책을 샀고요. 저는 저와 커플 잠옷 세트를 샀어요.
그래서 이걸 사들고 집 오는 길에 생각을 했죠. 원래 레터링 케이크를 하려 했는데 맞아.
시간이 부족했어. 그래서 아, 예쁜 케이크를 해주고 싶은데 의미 있는 케이크를 해주고 싶은데 하다가 만들자가 <laughs> 돼가지고요. 이게 재료들을 소소하지만 사봤는데 일단 개봉을 해볼까?
좋아요.
일단은 케이크 만들어본 경험이 있어?
예전에.
나도 <laughs> 예전에 해봤는데 나는 똥망했었어.
예전에. 안 돼. 그러면 안 돼.
근데 일단 이번에는 재료가 일단 확실하고요.
응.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생크림. 할 수 있어. 아, 여기 생크림 한번 바르고 올리자.
그러고 올릴까? 오케이.
펴봐. 생크림이 내 눈에만 약간.
묽어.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잘 올려야 되는데?
잘 올려야 돼. 오! <laughs>
오!
야, 괜찮은데? 케이크 같아요.
우리 좀 잘하는데?
할까? 이제 시작이야.
이제 해. 그러자.
자, 고. 너도 시작. 가자!
가는 거야. 우리는 할 수 있어.
재밌죠?
아! 어?
너의 미술 실력을 발휘해.
보여줄게, 여기서.
야, 근데 이거 완전 괜찮은데? 케이크 같지?
괜찮아. 지금 아주 케이크 같아요, 지금.
여러분, 완전 케이크 같죠? 진짜 케이크인데 이거?
응. 완전 나이스야, 지금. 아니, 이런 칼집을 내주는 거야, 여기에.
그게 약간 그 도시락 케이크처럼.
그치, 그치. 됐다. 위에는 건들면 안 돼.
근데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아?
됐어. 아까 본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으로.
Happy birth, 그 해피 다은데이를 쓰고 싶은데.
나 쓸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한 번만 망하면 망한 거잖아, 지금. 어떡해?
저희의 포인트 색깔은 보라와 초록입니다. 보라는 저희가 좋아하고 초록색은 다은이가 <laughs> 좋아해요.
응. 이게 손으로 이렇게 해야 되나?
그니까. 이쁘다.
하나 하나 해놓고.
<laughs> 이쁠 것 같아. 그렇게 그냥 원을 두르는 거야.
Oh my god. 진짜 oh my god이에요 지금 진짜. 미쳤어요. 너무 잘했는데?
헐. 초코타임인데. 잘한다.
너무 잘 돼.
야.
너무 굵어지는데?
다은. 괜찮아. 긁은 거 이뻐. 잘한다. 잘한다. 완성됐어요.
완성. 와, 미쳤어.
근데 개반데?
와, 미쳤어.
안녕.
짜잔, 안녕.
잘 만들었죠? 좋아했으면 좋겠다. 근데 진짜 미친 퀄리티야.
그니까 근데 진짜 미쳤어.
미친 것 같아. 와, 미쳤다.
너무 잘 만들었어. 다시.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소원 빌어, 소원.
아니, 소원 불어야 된대.
생일 축하해. 우리가 만들었어.
우와, 잠옷이야? 나랑 세트야. 스위스 갈 때 입자. 그리고 우리 포카 만들었어.
봤대?
어? 김혜린이랑 나랑 막 사인하고 난리가 났잖아.
우리끼리 막 들떠가지고.
그니까 개웃기지.
야, 귀엽다.
축하해.